집에 안 가기로 마음을, 마음을 먹었으면 이제 정신을 놓아도 됩니다.
아, 지금 이쪽, 이쪽, 이쪽.
이거 집에 안 보냈네? 집에 가야지.
엄마한테 안 간다고 했는데요.
일찍 가는 거지, 일찍. 아침에.
지금 저희는 3차를 하고 있습니다.
쌍면이
3차 중입니다. 홍대에서
소프에게 소맥을 전수받은 박상민입니다.
여기는 여기는 맛있는 교토.
저희 먹을 때마다 찍었어야 되는 건데, 아쉽네요.
안녕하세요, 소프요.
아직 안주가 안 나왔어요.
그쵸.
지금 3차.
네, 3차.
지금 3차.
지금 3차. 지금 3차.
몇 차까지 갈지 모르고.
이거 월요일날 업데이트 되는 거죠?
아유, 몇 차까지 가나. 이거 오늘 아마 한 5차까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네요. 지금 홍대에 와 있습니다.
오사카 간다고요, 오사카?
아, 구로 갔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장난이었어요.
우리 다 같이 일본 가자. 에이.
I like that.
4차에 와 있습니다. 4차에. 지금 홍대에 있는데 4차에 와 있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지금 너무 취해서.
뭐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전혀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오랜만이네요. 이렇게 술을 마- 먹어본 건 진짜 오랜만이에요.
라이,
형이
진짜 오랜만이야. 지금 4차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술을 마시나요? 한 4차까지 오면은 솔직히 기억이 안 남아요. 지금, 지금 필름이 끊겨가지고 필름이 끊겼는데 지금 이런 멤버들과 같이 왔는데 지금 4차
내가 내가 왜 저 사람처럼 대단한 삶을 살아가지
술에 취해서 지금 어떤 상태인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즐겨보도록 하죠, 여러분.
이거는 무슨 곱창인가요? 곱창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해 주세요.
진덕구가 솔직히 일본에서 호르몬이라는 그쵸?
네.
호르몬 나베라는 식으로다가 곱창 전골이 엄청 유행을 하고 있어.
잠깐만. 지금 제 눈이 조금 빨개졌을 수도 있어요. 네, 이해해 주세요. 취했... 근데 눈이 빨개졌는데 어떻게 이거?
입술 빨가면은 하얘지던가.
근데 소프 형은 멀쩡한데 나는 아니잖아. 그건 아니잖아.
매력이지. 이게 다른 사람과 다른 거를
저는 취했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럴 필요가 없어. 매력이 될 수 있어, 매력.
이렇게 해가지고 소프 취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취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상관이 없어요. 저는 저는 취하든 저는 마약을 먹든 상관이 없어요.
너는 재미가 없어.
근데 소프 형 취하다 이러면은 이슈가 되는 거예요.
나레이션 들어가는 거지. 나레이션. 그러면 뭐.
어.
그렇다면 뭐. 나레이션이 들어간다면 뭐.